반갑습니다. 오늘은 포스코 홀딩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최근에 우리의 포스코 홀딩스가 다시 한번 고개를 쭉 내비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단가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가? 어디까지 또 올라와 줄 것인가? 그렇다면 내가 지금부터 담아가지고 뒤집어지게 오를 종목들은 또 어떤 것이 있을 것인가? 영상으로 다뤄볼 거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어, 일단 최근에 우리의 포스코홀딩스가 다시 한번 고개를 쭉 내미치다가 좀 조정이 오나 싶더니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시장 전체가 좋아요. 그래서 대형주들이 함께 움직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이 포스코그룹이 어, 전체 가치가 재평가가 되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쭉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포스코 홀딩스를 중심으로 계열사들이 함께 상승을 하면서 포스코 퓨처 엠 포스코 DX 같은 신사업 모멘텀이 구각이 되면서 그 영향으로 지주사인 포스코 홀딩스 주가가 같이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기관들 외인들까지 한 번에 싸이 되면서 지금 현재 호재호재에 더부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이 정부가 철강산업 구조전환 정책에 대한 그런 투자 확대를 지금 내쉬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추진한다 라는 메시지가 나와주면서 철강 본업 수익성의 회복 기대감 플러스 2차전지 신사업 성장 기대가 커졌어요. 그래서 한동안 아마 여러분들께서 어 이렇게 코스피가 4천원을 넘어가고 있고 우리 삼성전자는 15만 전자를 바라봐주고 있고 뭐 SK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100만원까지 간다 소리가 나와줬죠. 그래서 한동안 시장에 돌고 있던 유동성 자금들이 다 반도체 세트로 흘러갔습니다. 그러면서 아마 여러분들이 아나 지금이라도 이 정도 사야되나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거예요 하지만 정말로 찐고 주소들은요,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SK 삼성전자만 맺혔을 때 아무도 관심 갖지 않았을 때 저점 매수 진행하면서 이러한 종목들 밀구간을 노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포스코홀딩스 지금 자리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단한 주도 털리지 않게끔 도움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특히나 포스코홀딩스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 아무도 관심 갖지 않았을 때 저점 매수 진행하면서 밀고간을 안겨드린 바가 있죠. 해당 내용을 좀 보시면은 1월 5일 오전 9시 2분 경에 저한테 구독. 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신 우리 구독자님들, 종목명 포스코홀딩스 추천매수가 2 9 8,500원에서 30만 원 잡자라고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르 텔레그램방 구독자 현재 5,000분 넘게 계시는데 여기서도 똑같이 매수 추천드리면서 관련된 자료들까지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포스코홀딩스 단기간에 기본 30% 가까운 수익구간을 얻어드렸죠. 그래서 보시면은 저희 구독 구독자님들은 중간에 들어와도 수익 구간이라고 현재 이렇게 저한테 계속 계속 수익 인증까지 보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잡아드릴 건데 원래는 제가 항상 방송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함께 안내 도와드렸잖아요. 그렇죠? 근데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평단도 다양하시고 제 방송을 조금 늦게 보시는 분들은 이걸 바로 바로 실시간 정보를 받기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봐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저한테 구독 또는 포스코 홀딩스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평단 함께 보내주시면은 제가 차트 확인하고 거기에 맞는 대응 전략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텔레그램 방 링크까지 함께 보내드릴 거니까 이건 뭐 자유롭게 입장해 주시고요. 제가 이렇게 드리는 정보 여러분 100% 무료 정보입니다. 저는 절대 유료 시향이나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로 하고 있지 않으니 저는 여러분들이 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나는. 현재 포스코홀딩스 어떻게 대응이 될지 모르겠다. 다시 한번 상승 라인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 8110 7531로 저한테 구독 또는 포스코홀딩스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평단. 함께 보내주시면은 제가 차트 확인하고 거기에 맞는 대응 전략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텔레그램 방 링크까지 함께 보내드릴 거니까 어, 여러분 자유롭게 입장해 주시면서 좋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여러분 제가 드리는 정보 무료니까 대신에 여러분들 모여주셔야 되죠. 그쵸? 제 유튜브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서 이제 점차 시장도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부터 담아가지고 뒤집어지게 올라갈 종목들까지 함께 안내 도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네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어, 일단 이 종목 하나만으로 여러분들의 계좌 아주 따뜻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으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제가 이 종목 차트를 조금 넓게 가져왔어요. 네 이번 상반기부터 가져왔는데 이게 거래량이 한번 몰려지면 은 정말 어마무시하게 급등이 나와주거든요. 그래서 이번 상반기에도 저점 대비 무려 300% 이상 상승이 나와줬던 종목 중 하나예요. 근데 한번 하락이 나와준 종목 미친 듯이 나와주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목표는 이300%다 먹을 생각하지 마시고 딱 밥만 먹고 빠지자라고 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그래서 지금 라인, 어, 지금 12월 달에도 어마무시하게 우리 세력들이 기관들 외인들이 매집한 흔적이 보여지죠. 근데 지금 차트는 가만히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터지기 전에 잡자라는 게 저희 목표예요. 왜냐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호재, 모멘텀 때문에 움직여주는 게 아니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로서 이렇게 거래량이 쏠려지면서 급등이 나와주는 종목 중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걸 조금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장대양봉이 있어요. 그럼 우리 개인투자자 여러분들은 이때 딱 들어 가시겠죠 하지만 세력들은 한 번에 쫙 빼줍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은 질에 겁먹고 매도물량을 던지시겠죠. 그럼 매물대가 가벼워진 걸 이용해서 한 번에 쫙 끌어줍니다. 전형적인 세력들의 개미털기. 지금 이 차트와 똑같은 패턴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먹고 빠지자라고 하는 게 저의 목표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무도 관심 갖지 않았을 때 남들 공포 리에서 기회로 잡고 우리가 윗구간을 누리자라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지금도 굉장히 꾸물꾸물 거리면서 이제 산타렐레 고 시작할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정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이번 상반기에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정말 어마무시하게 수익구간을 얻어드린 바가 있는데 보시면은 2월 27일 오전 9시 16분경에 저한테 히든 딱두 글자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안내 도와드리면서 목표 매도가 12,000 이하로는 매도 물량 던져라 라고 했는데 이게 최고점 거의 16,000까지 갔어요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이 최고점 다 먹으려고 하는 순간 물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차트 확인하고 이 정도까진 충분히 가겠다 우린 조금 더 보수적으로 접근하자 라고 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2월 27일 여러분들께서 이 때만 담으셨어도 진짜 기본 200% 이상 수익 구간. 네. 그래서 이때 저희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계속 인증까지 해주셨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중간에 들어와도 기본 100% 이상 수익 구간이라고 저한테 계속 계속 수익 인증까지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우리의 지금 히든 종목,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안내 도와드릴 건데, 원래는 항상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히든 종목 안내 도와드렸거든요. 근데 이 히든 종목을 실제 유료리딩방에서 이걸 돈을 받고 그대로 사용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저한테 히든, 딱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기본 100%, 200% 뒤집어지게 올라갈 이 종목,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제가 이렇게 드리는 정보는요 100% 무료 정보예요 저는 절대 유료 시장이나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를 하고 있지 않으니 저는 여러분들이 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면서 나는 현재 뒤집어지게 올라갈 히든 종목 무료 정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8110-7531로 저한테 히든, 딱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 영상 끝까지 보신 거라 확인하고 제가 히든 존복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신에 여러분들은 뭐 해주셔야 되죠? 그쵸? 제 유튜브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